아침 식사를 마치고 어디론가 향하는 도연이와 다연이. 투호투 호, 호. 요즘 자매는 핫한 놀이에 푹 빠져 있다고. 하나 둘투야투 호하고 있어 투 바로 전통놀이 투호다. 이게 전통놀이라서 재밌어요. 지금은 다 아파트 그런 곳에 사는데 어, 시골에는 원래 이런 거 잘해요. 휴대폰 게임보다 전통놀이가 좋다는 도연이와 다연이 우리나라 고유의 정서를 언제나 온몸으로 느낀다는데 그래서 판소리도 더잘 부르고 즐길 수 있게 된 것일까? 그래 보기 좋다. 잠시 후 마음껏 놀고 난 자매가 책을 들고 나섰는데 바로 판소리 수업을 받기 위해서다. <목소리> <목소리> 자, 오늘은 춘향아가이별 우리의 가우리아서우가서리가서우가면서우가서우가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아우 이청인데 한번 현주가 한번 해봐. <웃음> <웃음> 힘들지 힘들어. 요 반소리를 전공한 학생들도 쉽게 넘지 못하는 감당 고음의 벽. 아 고음이 안 되네. 이야. <laughs>

잘했어, 도현이 시작. 와얘 봐라. 와. 노련. 와. 노련. 대단하다. 오. 뒤지지 않은 실력. 그렇지. 그야말로 실력이 막상막하인데. 굉장히 높은 청을 가지고 있죠. 높은 청으로 하면은 목이 조금 낮은 사람들은 이게 표현을 못해내는데 아이들은 그 높은 F번 청으로도 모든 기교를 다 그려내니까. 이야. 노력으로도 되는데 어, 일단은 타고난 좀 그런 게 있어야 돼요. 분명 타고난 부분이 있기에 두 자매 모두 어려운 소리까지 낼수 있다는 것인데. 우와, 타고난. 와, 서로 안 보고 하네. 천진난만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소리 연습을 할 때면 진지해지는 아이들. 기특해. <웃음> <웃음> 어떻게 저러지? 신봉 사정 신차려 거 네가 나 살렸소 예 소승 은봉사 화주승이 온데 시주 집 내려왔다 올라가는 길에 다행히 심생원을 구하였습니다. 그래 어허 화린지 불이라더니 대사가 나 살렸구만. 그 화린지 불은 무슨 뜻이에요? 살활 사람인 갈지 부처님 불 어느 곳에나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는 뜻이에요. 현철을 어질현 밝을철 똑똑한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뭐 어떻게 이렇게 다 알아요? 자연이가 그냥 공부한 거예요. 진짜 공부도 뭐자연 되겠네요. 소리 연습을 할 때마다 노랫말의 구절 하나하나 뜻과 의미를 짚어간다. 그래야만 깊은 소리를 낼수 있다고 믿기 때문인데. 책이다 얼었어, 얼었어. 야. 세상에. 다연이는 판소리 어떤 점이 제일 재밌어요? 심청가중에서 아버지를 눈뜨기 위해서 선백석을 얻는 걸 기도하는 부분 호이야하반느 이런 꺾는 부분 좋아요. 김도영, 김다연 어, 소리 연습 바로 가자. 넷. 네. 이번엔 또 어디 가려는 걸까? 도착한 곳은 집 근처 나루터. 배를 타고 온 김봉곤 훈장이 딸들의 소리 연습을 위해 직접 노를 졌는데. 나 아, 가자. 그렇게 시작된 뱃놀이와 너무 좋다. 구비구비 아, 흐르는 강줄기 따라서 힘차게 노를 저어가는데. 슬기 때로는 가라네. 부드럽게 물결치고 때로는 거칠게 휘몰아치는 물살. 굽이야, 굽이 단소리는. 벤의 소리처럼 변화무쌍해야 한다는 게김봉군 훈장의 생각이다. 여기 너무 예쁘다. 조선시대 같아요. 이 황포가 그렇게 도착한 특별연습장. 이곳이 바로 오늘의 무대다. 힘 있게 쫙강 건너까지 목소리 넘어가게 해봐. 어이! 불어오는 바람을 맞이하고 힘껏 소리를 뽑아내는데 노래에 심취하는 동안 아이들의 소리는 자연의 소리를 닮아간다. 판소리 이렇게 잘하는 비결이 뭐예요? 자연에서 새소리도 듣고 물소리도 들으니까 소리가 더잘 나와요. 방 안에서는 벽이 막혀 있으니까 잘안 나오는데, 밖에서는 벽이 뚫려 있고 힘이 더 좋아요. 야, 대단한 거네.